고마워요. 그대 자신보다 나를 아껴준 사랑. 세상이 등 돌리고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. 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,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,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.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. 랄랄라
고맙습니다. 아유, 네.
아, 감사합니다. 모니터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. 모니터. 저희 모니터.
네, 아유.
네.
<laughs> 아,
네네. 괜찮았어? 어, 어.
어, 저희가 행사를 한 이십 년 동안 진짜 몇천 번을 했는데 이렇게 애들 많은 데서 공연한 건 처음이에요, 저희들이. 네, 근데 진짜 와, 예?
노래 잘 부른다고? 아, 야, 지금 노래 잘 부르는 소리 듣고.
와, 야, 이거 나이 오십에 애들한테 노래 잘 부른다는 소리 들으니까 괜찮네요. 예.
몇 학년이야? 몇 학년? 삼 학년. 어, 재훈이하고 동갑이네.
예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유.
예.
랄랄라 한 번 더 해줄까 그러면 랄랄라.
아니, 근데 저희가 오늘 공연을 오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, 이제 아이들도 있지만 사실 또 어리신 분들도 계시고 우리 또 엄마 아빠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곡들을 다 어우를 수 있는 곡들을 좀 선곡을 뭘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.
어. 음.
그래서 자, 이것저것 이것저것 불러드리고 우리 저 우리 우리 저 어머님.
그렇죠. 예, 예. 아.